자, 이번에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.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. 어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건 알겠는데, 어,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지? 그쵸? 자, 똑같이 하면 돼요. 뭘 똑같이 하면 되느냐? 평행하니까 점을 아무거나 하나 잡는 거지. 이 점에서부터 반대편 있는 직선까지 거리나 또 다른 점에서부터 반대편 있는 직선까지 거리나 어차피 평행하니까 같을 거다 이거야. 이게 바로 두 직선 사이 거리하고 일치하다 이런 거죠. 그래서 일 번 직선하고 이 번 직선 있으면 일 번 직선하고 이 번 직선 둘 중에 아무 점 하나 잡아서 이 번 직선의 점을 하나 잡아가지고 그 점으로부터 일 번 직선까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주면 그러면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구해진다. 이런 아이디어예요. 안 어렵죠? 좋아요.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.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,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, x 계수에 비하고 y의 계수 비가 같고 상수항의 계수의 비는 다르니까 둘이 평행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럼 점 아무거나 하나 잡자고. 자, y에다가 영을 넣어주면 y에다 영을 넣어주면 삼 엑스 빼기 육은 영이 되니까 x는 이, 이, 영. 이 직선은 이, 영을 지나죠. 그러니까 지나는 점 아무거나 하나 잡으면 되는 거야. 편한 걸로 하나 잡으면 돼요. 그래놓고 이제 이 점의 만약 여기다 이, 영이었다. 이제 이 점에서부터 반대편 직선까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을 써주면 된다는 거죠. 자, 이 직선과 이 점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삼, 사, 루트 이십오 분의 이, 영을 넣어주니까 육 더하기 사, 십 이렇게 절대값 씌워주면 되죠. 루트 이십오는 오가 될 것이고 약분하니까 거리는 이이다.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오 번. 이번에는 두 직선이 평행할 때라고 하는 조건이 있으니 그때 K값과 두 직선 사이 거리, 구루, 거리 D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평행해야 되니까 삼분의 K X 계수에 비하고 사분의 마이너스 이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달라야 되지. 이렇게. 요게 평행할 조건이죠. 자, 그래서 이 약분해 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돼. 그럼 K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삼분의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같아야 되니까 삼 곱해버리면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래서 이제 거리를 구해야 돼.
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빼기 이 와이 플러스 삼은 영하고 얘하고 거리. 그럼 얘가 지나는 점 하나 잡으면 되겠죠. 얼마를 잡을까? 이 콤마 영 지나네. 이 콤마 영. x가 이일 때 y가 영이네. 이 콤마 영을 지나네요. 그럼 거리 구해주면 또 루트 삼, 삼, 구, 사, 사, 십육, 이십오. 이 콤마 영을 넣어주니까 육 빼기 이. 그래서 오분의 사. 이렇게 거리도 공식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할 수 있죠.